안녕하세요. 베란다를 숲으로입니다. 오늘은 Leptospermum scoparium이라는 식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Leptospermum scoparium은 뉴질랜드와 호주의 남동부가 원산지인데요. 꽃이 매화꽃과 닮았다고 해서 우리나라에서는 호주매화라는 이름으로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화나무와는 별로 상관이 없어요. Leptospermum scoparium이라는 학명은 발음하기 너무 어렵네요. 원산지에서도 마누카, 마누카 myrtle, 뉴질랜드 tea tree, 그냥 tea tree라고도 부르기도 한답니다. 12월과 1월에 화원에 가면 흔히 볼 수 있는 식물이에요. 주로 꽃망울이 달려서 꽃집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분갈이를 하실 때에는 배수가 잘 되는 흙에 심으시고 뿌리가 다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뿌리를 너무 많이 건드리지 마시고 그대로 새 화분에 넣어 빈 공간만 채워주시는 것이 좋아요. 뿌리가 너무 꽉 차서 포트에서 분리하기가 힘드네요. 꽃망울이 왕창 달려있어도 금세 꽃이 피지는 않습니다. 저희 집에 있는 호주매화는 2월 초순이 되어서 천천히 하나씩 피기 시작했어요. 위키피디아에 의하면 2에서 5m에 이르는 관목으로 자라는데 최대 15m까지도 자란다고 합니다. 정말 크게 자라지요? 잎은 1에서 2cm 정도 길이로 뾰족하게 자라요. 꽃은 빨간색, 흰색, 분홍색도 있고 홑겹이거나 겹꽃으로 피기도 하는데요. 저희 집에 있는 호주매화는 겹꽃이에요. 빨간색이 아주 매혹적이지요. 호주매화는 물을 아주 좋아해요. 그래서 겉흙이 마르면 물을 주어야 합니다. 꽃이 피는 시기에는 더 물을 신경 써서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 주는 간격이 너무 벌어지면 잎이 우두두 떨어져 버립니다. 호주매화는 햇빛을 아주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빛이 잘 드는 창가에 두고 키워주세요. 해를 많이 보아야 꽃이 많이 달린답니다.
추위에 비교적 강해서 마이너스 5도까지는 견디지만 우리나라 한겨울에 노지 월동은 불가능해요. 더운 여름철에는 많이 힘들어해서 여름을 견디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여름에는 조금 선선하고 바람이 잘 통한 곳으로 옮겨주시는 것이 좋아요. 호주매화는 바람도 아주 좋아합니다. 바람이 안 불면 선풍기라도 틀어주셔야 여름을 무사히 지나갈 수 있어요. 2월 초순부터 피기 시작하더니 2월 하순이 되자 전체적으로 꽃이 다 피었습니다. 호주매화는 꽃이 피었을 때 초록 잎에 꽃이 촘촘히 달려있는 모습이 아주 강렬하고 아름답습니다. 저희 집에 있는 호주매화는 3월 초순이 되니까 꽃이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했는데요. 그래도 4월 말까지 꽃이 조금 붙어 있었답니다. 저는 꽃이 거의 다 떨어져서 전체적으로 동그란 모습이 되도록 위에 자란 가지를 조금 잘라주었습니다. 호주매화에서 나온 목재는 연장의 손잡이 부분으로 쓰이거나 조각품을 만들 때 쓰이기도 했고 식물의 잎은 약처럼 쓰였다고 합니다. 티트리라는 이름은 영국의 쿡 제독이 이 식물의 잎을 차로 사용한 데서 유래하는 이름이라고 해요. 여러분들도 화원에서 이 호주매화를 보시면 키우기를 한번 도전해보세요. 베란다를 숲으로는 식물 키우는 즐거움을 함께 나누고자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